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를 읽는 남자 트레이더 정도일입니다. 네, 오늘 팔월 이십육일 네, 시노펙스 전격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노펙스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 말씀드린 종목이죠. 제가 쉴, 쉬지 않고 제가 영상 시노펙스 올리고 있는데요. 제가 계속 하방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요때부터 하방을 계속 말씀드렸었고요. 요때부터 하방을 계속 말씀드렸었고 지금 마, 지금 만 천 원에서 칠천 원대까지 지금 떨어져 주었습니다. 제가 이제 딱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반등 구간입니다. 제가 전에 어떻게 제가 브리핑을 드렸었죠? 제가 요 추세선, 요 트렌드라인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요 트렌드라인, 요 트렌드라인, 요 트렌드라인 하단에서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요 부근이 오면은 매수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정확하게 네, 왔고 터치해주면서 밑꼬리가 달려주었습니다. 지금 시노펙스 지금이 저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하방이 드디어 좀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반등을 해줘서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저희 소통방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가격에서 매수를 받으신 분들은 아마 수익권이 계시죠. 수익권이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수익권이신 분들은 홀딩을 하셔서 조금 더 올라갈 때 한 대략 제가 매도가 말씀해 드릴 테니까요. 네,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서 이제 일 차 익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노펙스 현재 구간이 이제 반등 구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시노펙스 잠깐 어, 어떤 뉴스가 있는지 잠깐 알아보게 된다면요. 일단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떤 뉴스죠? 네, 시노펙스가 인공신장, 인공신장기용 혈액여과기로 혈액투석 전문병원에서 환자의 혈액투석이 이제 시작됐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환자 치료를 위한 혈액투석이 진행됐고 지속적으로 환자를, 사용 환자를 늘려나간다는 이러한 시노펙스에서 개발한 그런 모델을 사용하여서 어, 이제 점차 확대를 해서 환자들을 좀 치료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 혈액투석은 임상이 아닌 병원에서 일반 환자를 대상으로 혈액투석을 한, 혈액, 혈액투석을 한 것으로 국산 인공신장기용 혈액여과기 시대가 시작됐다는 의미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렇게 수입을 해서 쓰이고 있는데 지금 이제 한국에서 개발을 해서 이제 어 바로 그런 후처리 비용 없이 이렇게 싸게 싸게 환자를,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혈액투석을 진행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게 굉장히 큰 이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이러한 이슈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을 해줄 수가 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이 일단은 네, 차트적으로 저점이니 구간에서 저점 구간에서 매수해서 상방을 드시는 게 정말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굉장히 큰 상승이 좀 나올 것이다. 차트적으로나 이제 뭐 호재적으로나 이렇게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요 구간, 요 구간에서 팔천 원이죠. 팔천 원 가격대가 뚫린다면 칠천 원 가격대까지 내려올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현재 구간에서 반등을 좀 더 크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올라주게 된다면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당연히 여기 이평선이 교차하는 지점, 데드크로스가 나오는 지점, 대략 만원대에서 저항이 나와줄 것이다. 현재가에서 만원까지는 올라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단기 매수, 단기 매도 제가 요거 소통방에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위 상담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삼육팔 사이구사 번으로 문자 메시지 주셔서 저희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부 무료이고요. 제가 저희 소통방에서 여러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전자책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죠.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도 전자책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주식 세력의 비밀, 요거 제가 모든 노하우들을 제가 여기에 담았습니다. 이러한 세력의 움직임들을, 이러한 세력의 움직임들을 저와 똑같이 보시고 투자를 하실 수 있게 제가 쉽게 정말 담았습니다. 일단 꼭 한번 보시는 거 정말 강추드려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딱 드리겠습니다. 위 번호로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보내드리고요. 제가 그리고 요거와 더불어서 제가 치킨 이벤트 삼십 개 준비했으니까요. 네, 제가 영상 보시고 바로 선착순으로 문자 주시면 선착순 삼십 분께 제가 치킨 기프티콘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네, 당연히 영상 보시고 바로 문자 주시면 당첨 확률이 당연히 높아지겠죠. 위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정확한 목표가는 저희 소통방에서 무료로 정확한 가격대로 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위 소통방 입장하셔서 네, 위 번호로 정도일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위 번호로 정도일이라고 문자 주셔서 편하게 종목 흐름 및 브리핑 편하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혼자서 머리 아프시게 어, 제가 차트 분석 걱정 없게 항시 시노펙스 제가 종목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요. 잘 따라오셔서 잘 따라오셔서 흐름 체크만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 만원까지 좀 올라줄 수가 있다. 그리고 어, 현재 구간이 매수 구간이다. 정확한 가격대는 소통방에서 이야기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렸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영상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오늘 네, 차트 분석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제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차트를 읽는 남자 정도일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